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입니다. 핵심 구절은 이십삼 절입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십삼 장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말씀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어떤 사람들을 통해 시작되는지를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씨를 뿌리는 농부의 비유를 통해 말씀하시는데 씨는 네 종류의 땅에 떨어졌습니다. 씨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고 땅은 사람의 마음을 의미합니다. 같은 씨, 같은 말씀이 떨어졌는데 그 말씀이 떨어진 마음이 다른 것입니다. 길가에 떨어진 씨가 있고 돌짝밭에 떨어진 씨가 있고 가시덤불에 떨어진 씨가 있고 좋은 땅에 떨어진 씨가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길가에 떨어진 씨의 비유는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악한 자에게 빼앗겨 버린 경우입니다. 돌짝밭에 떨어진 씨의 비유는 환난과 박해, 고난으로 인해 말씀이 뿌리내리지 못하고 삶의 변화를 가져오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세 번째로 가시덤불에 떨어진 씨의 비유는 말씀을 향한 열정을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빼앗겨 버렸기 때문에 말씀이 능력으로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좋은 땅에 뿌려진 씨의 비유는 말씀의 능력이 삶의 성숙과 성장을 가져오는 성령의 열매를 가져오는 경우를 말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말씀을 듣고 깨닫고 열매를 맺는 가운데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는 모두에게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아서 삶의 모든 것을 걸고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하는, 하는 그래야 누릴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를 위해 필요한 것이 말씀으로 말미암는 삶입니다. 내 마음을 말씀으로 농사짓는 삶입니다. 신앙생활은 말씀을 열매로 만들어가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씨앗을 잘 받아 아름다운 열매를 만들어가는 부지런한 말씀 농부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도 삶의 자리에서 부지런한 말씀 농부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가지고 아름다운 말씀의 열매, 성령의 열매를 만들어가는 성실한 말씀 농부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십시오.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잘 다스림으로 말씀의 씨앗이 심겨질 만한 또 자랄 만한 그런 말씀의 밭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치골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편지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